금요기도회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조금만 할 수는 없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됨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좀 이렇게 몰려드니까 확 뒤돌아주셔서 수많은 무리들이 따르고 있었다. 이제 오늘 첫 구절에 얘기를 하죠. 확 뒤돌으신 거예요. 니네들 진짜 나 따라오고 싶냐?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제자도의 본질이 됩니다. 오늘 제자를 되지 못하게 이 시대에 우리를 예수님 따라가지 못하게 만드는 그 방식이 무엇인가, 그 교묘한 속임수가 무엇인가, 오늘 그게 본문의 핵심인데, 내가 다른 일을 열심히 하도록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그게 이 시대에 내가 예수님 하나님의 임재를 충만하게 경험하지 못하는 삶, 하나님 주면 분명히 하나님 믿고 있는 것 같은데 제자 되지는 못했다, 예수님 따라가지는 못했다. 왜 그렇게 되느냐? 내가 어떠한 고귀한 그리고 높은 어떠한 목표를 두고 그 일 열심히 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만큼 이 장래에 대한 위협이 많았던 적이 없습니다. 뭐 노후 준비 어떻게 할 건지, 뭐 병들면 어떻게 할 건지, 자녀 교육 어떻게 할 건지. 뭐 저는 그 어린이집만 다 보내면 애 다 되는 줄 알았어요. 초등학교 어디 보낼 건지, 유치원 어디 보낼 건지, 뭐가 이렇게 뭐 유치원에 돈 들어가는지도 몰랐습니다. 매월 사십만 원을 내야 된대. 어씨 뭐야? 공짜인 줄 알았는데 <laughs> 뭐, 뭐 팍, 팍, 팍 뭐가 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걸 듣는 청년들은 또 어떠냐? 아, 목사님의 애 낳더니 막 갑자기 근심빛이 있는 것 같아. 그럼 뭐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앞으로 많이 들어가야 된다는데 난 지금 가진 것도 없다. 목사님보다 가진 거, 가진 게 없는 것 같다. 온갖 미래에 대한 걱정, 그다음에 주변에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너무 많이 알고 있는 세대입니다. 어디서 뭐 몇 평짜리 누가 뭐 얼마짜리고 뭘 사고 있고 뭘 먹고 있고 너무 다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저것도 준비해야 되겠구나, 이것도 준비해야 되겠구나, 다른 일을 하도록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 제자 되지 못하게 하는 유혹이 어떻게 차, 찾아오고 어떻게 방어해야 될지 살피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로 나눠 살피겠는데, 첫째로 제자의 착각입니다. 예수님 말씀이 뭐냐? 십자가 지고 나 따르고 싶으면 다 버리고 따라야 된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삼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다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 본문 다 알잖아요. 이 예수님의 요구가 표면적으로는 앙탈 부리는 연인 관계 속에서의 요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빠 나 사랑해? 어, 사랑하지. 그러면 이것 좀 사줘. 이런 거예요. 뭐 사랑하는지 알려면 자 여기 번지점프 뛰어내려봐. 딸 뛰어내리면 사랑하는 줄 알게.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체는 특별한 목적이 없어요. 왜 버리라고 하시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는지 증명해봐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랑을 증명하기 위한, 예수님을 쫓기 위한 내 마음이 얼마나 큰지, 큰, 큰, 큰지 증명하기 위한 수단으로 예수님이 버리고 따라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버리지 않으면 안 된다. 왜냐? 그렇게 하면서 분명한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삶의 모든 구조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이루게 하실 바가 있는데 그것을 하기에도 벅차, 그것만 딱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자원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그 자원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것을 병행하면 오히려 그 하나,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그 하나를 이룰 수 없게 비하면서 분명한 이유, 왜 네가 버려야 되는지 이유를 말해줄게. 비용, 갑자기 비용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공사가 중단되기 때문이다. 이십팔 절부터 보십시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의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내가 너의 사랑을 체크하려고 어설프게 그냥 극단적인 일을 한번 해봐, 재산 다 팔아봐, 뭐 다 버려봐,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 버려야 하느냐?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억지로 시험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분명한 이유를 말씀하고 계신데 이 시대를 관통하는 제자됨의 핵심 그 한 가지를 오늘 정리하면 무엇이냐? 오늘 제목과 같습니다. 조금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 시대가 어떤 일에 관심을 가져 보이잖아요. 갖게 만들어요. 그런데 조금만 투자하면 이 일이 잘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조금만 한번 부업을 시작해 보세요. 조금만 요 사업으로 확장해 보세요. 그런데 처음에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이걸 시작하니까 이제 이걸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버티고 여기서 성과를 내고 여기서 매출이 나려면 더 쏟아붓지 않으면 이제 남는 것도 없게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 거야. 그러니까 빨리 버려야 돼. 빨리 제거해야 돼. 그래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만 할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혹시 하나님을 믿고는 있지만 내가 지금 정말 다 믿어요. 예배도 뭐 빠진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깊어지지 못하고 내 삶에서 하나님을 더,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잘 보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은 영역에 너무 많은 관심과 에너지를 쏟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이 시대 제자도를 어떻게 이탈하게 만든다고요? 내가 하나님과 깊어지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더 보지 못하게, 내 잘 보지 못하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은 영역에 너무 많은 관심과 에너지를 쏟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분들이 급여가 충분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무슨 얘기를 합니까? 파이프라인을 여러 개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이 소득 가지고 안 되잖아요. 뭐 공무원이든 사기업이든 다 마찬가지죠. 근데 이 말의 함정이 무엇입니까? 파이프라인을 여러 개 만드는 게 뭐가 나쁜 거예요? 사람 여러 개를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 이렇게 속이, 속이거든요. 근데 파이프라인을 여러 개 만들어야 된다, 여기 속이, 여기에 전제가 무엇입니까? 여러 개 해도 해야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 모든 게 돈을 위해서 돌아가게 내 인생을 디자인하라는 얘기잖아요. 여기서 다 속는 거예요. 아, 조금만 요거 해놓으면, 여기 이 구멍 뚫어놓으면 여기서 매달 몇만 원씩 나와, 지금 이렇게 처음에는 속인다고요. 근데 그게 별게 아닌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파이프라인이 하나씩 하나씩 가볍게 있는 건 줄 알아요. 이걸 통합해서 봐야 된다고. 파이프라인을 여러 개 만들어 놓으세요라는 그 말 자체가 무엇입니까? 내 인생의 전체가 돈을 위해서 굴러가게 온 돈에 쏟아부으십시오, 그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시대가 속이면서 얼르면서 우리를 끌고 가려는 건 뭐예요? 돈에 갖다 부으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너는 돈을 벌지 못한다. 여러 개 살짝살짝 하는 것 같지만 다 부어 붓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업하시려는 분들 있더라고요. 뭐 스마트 올 스토어에 뭘 올려서 이렇게 뭘 팔겠대요. 이제 해보십시오. 조금만 그거 해놓으면 평생 신경 안 써도 되게 뭐가 매출이 벌린대요. 해보십시오. 그렇게 되는지. 매출이 조금 나잖아요. 더 신경을 써야 돼요. 매출이 조금 낮다 칩시다. 여러분 그럼 그만둘 거예요? 어우, 어우, 더 나면 매출 더 나면 안 돼. 요 정도만 나는 벌기로 했었어. 이렇게 할 거예요? 인생의 속임수가 이거라니까요. 조금 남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더 나야 되잖아요. 그럼 더 잘해야 되잖아요. 아이템을 늘려야 되잖아요. 봐요. 조금만 투자하면 된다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유튜브로 올려보자. 뭐 브이로그도 뭐 이렇게 살짝 살짝 올리고 뭐 내가 뭐 좀 해볼까 이렇게 하신 분도 있죠? 유튜브가 답이다. 올려보십시오. 올려보신 분들은 알아요. 다들 지금 자기 채널 숨기고 있어. 언제 올릴지, 어떻게 올릴지, 분량은 어떻게 할지, 편집을 어떻게 할지 죽어라 편집 하나 했더니만 다음 거 올릴 힘이 없는 거야.
봐요. 조금만 하면 된대. 뭘 조금이야. 다 쏟아붓지 않으면 성과가 나지도 않, 비용이 오히려 낭비예요. 출판사 사장님이, 어떤 출판 팀장님이 제가 책 냈던 출판사 말고 딴 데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책을 쓰세요. 목사님, 책을 쓸 때요, 이 년 안에 새 책이 안 나오면요, 그 작가는 죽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나한테 대놓고 그 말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너 저한테 그런, 너는 이제 이 년 동안 쳇바퀴야, 이제 <laughs> 그런 식으로 나한테 위협을 하는 걸 내가 들어봤어요. 어, 근데 그게 맞는 것 같더라고. 한 번 내면 됩니까? 아니에요. 계속 관리해야 된다고. 정말 웃긴 얘기 들었던 게, 로또도 공부를 무지하게 한대요. 이해가 안 되죠? 로또는 확률 아니야? 근데 로또도 공부를 한다는 거야. 여러분, 로또를 왜 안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냥 사서 그래요. 네, 공부를 해야지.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그런다고요. 그 제이와이피라고 아시죠? 엔터테인먼트. 이번에 기사가 났어요. 영업이익이 삼십오 퍼센트가 났다. 근데 하이브, 에스엠, 뭐 다른 데 그 와이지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렇게 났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다각화를 안 했다는 거예요. 기사 얘기 들어보십시오. 반면 경제사들은 게임, 투자, 골프장 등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하이브는 국내에 사십팔 개 종속회사를 두고 있는데 전자상거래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는 회사가 네 개 있고 게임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업과 교육 서비스업, 상품 판매업 회사도 여러 곳이다. 에스엠은 스물아홉 개 종속회사, 막 엄청 헷갈려. 주류 수출입, 광고, 모바일 앱 개발, 커피류 도소매, 제과제빵 생산 판매, 부동산 투자, 벤처 투자, 경비용역, 화장품 제조 판매 등 회사를 자회사로 두고 있어 엔터 사사 중 가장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다. 와이지는 열여덟 개 종속회사 중 금융 관련 회사만 세 개고 그 밖에 화장품 제조 판매와 골프장 사업도 하고 있다. 저는 경영학과 박사가 아니에요. 사업 다각화를 하면 안 되냐? 다각화해서 성공한 케이스도 얼마든지 있죠. 문제는 뭐냐? 저는 지금 뭐 이렇게 경영적으로 훈수 두려는 그런 위치도 아니고 그런 뜻이 아니라, 보십시오. 다각화해서 하잖아요. 뭔가 새로운 사업을 하잖아요. 그거 본업처럼 해야 돼요. 그게 성과가 나는 길이라고. 다각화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한번 뛰어들어 봐라. 살짝 하면 된다고? 근데 이 시대에 뭐래요? 아, 살짝 파이프라인을 두라니까. 그래야 네가 살 수 있어. 위협하는 거예요. 내게 주신 업이 있거든요. 내게 주신 가정이 있거든요. 내게 주신 직장이 있거든요. 이걸로는 안 된다라고 막 쥐고 흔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것저것 하나 시작해 봅니다. 막 돈도 써봅니다. 공부도 합니다. 안 돼요, 안 돼. 결국 뭐래요? 너 공사 못했네? 사람들이 비웃는다는 거예요. 너 네 직장에서도 성과를 못 내고 있잖아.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적용인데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도대체 내게 이 길을 열어주시는 게 맞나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때 이렇게 적용해 보십시오. 조금밖에 못하게 하시는 것이라면 하나님이 내게 부르신 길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적용하라는 거예요. 자꾸 나는 내 마음에는 이걸 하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열어주신다면 충분하게 거기 빠져들게 하실 거예요. 충분하게 해볼 수 있게 길을 열어주실 거예요. 그런데 아, 막 직장이 싫어. 이제 내가 파이프라인을 만들려다 보니까 직장에서 야근을 하고 직장에서 일을 시키고 가정의 아내가 나보고 들어오라고 다 싫은 거야. 왜? 나는 이걸 하고 싶은데 충분하게 못하게 만드는 하나님이 주신 환경이 있잖아요. 이게 다 원망이 된다고. 이러면 틀릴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충분하게 시간 투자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다면 그 길에 벌어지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어도 가면 돼요. 이거예요. 단순하게 그렇게 생각하라고. 오늘 예수님이 확 돌아, 돌아보셔서 여러분에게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 지금 막 네 급여가 막 어우 막 이게 뭐야, 휴지 조각도 아니고 이게 뭐야. 너무 막 그 불만이 많죠. 지금 온 세, 우리 나라 온 시대가 지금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목사들도 마찬가지고, 제가 다음 주 설교도 할 건데 여러분 부교육자를 아무도 안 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 중소기업이 다 망하고 있어요. 왠지 아십니까? 최저임금을 올린 거야. 내가 웬만한 기업 안 가도요 이백만 원 넘게는 받아요. 이백은 받는다고. 그러면 중소기업이, 어떤 중소기업이 그 수십 명의 직원들한테 이백 넘게 이백오십, 삼백 주면서 감당해낼 수 있는 중소기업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인플레이션에 맞게. 없겠죠? 못 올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야, 내가 이 시험 보고 이 직장에 왜 오냐? 편의점 알바해서 이백 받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이거 싫으니까 막 이것저것 업을 하죠. 다들 지금 그러고 있다고. 예수님 뭐라 그러시냐? 아니야. 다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오늘 혹시 시간 투자를 딴 데 자꾸 하려고 하면서 내 본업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흔들리고 있다면 가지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자의 확신입니다. 아니, 목사님, 그러면 결국은 파이프라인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내가 이거, 이거 이백밖에 못 받고 뭐 나는 다른 게 없고 뭐 이렇게 재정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나는 할 줄 아는 게 없고 뭐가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각자의 직업마다 누리고 싶은데 누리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뭐 공무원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뭐 그거밖에 없어요. 나는 뭐 이걸 해야 돼. 뭐 겸직도 못해. 뭐 이런 한계들이 있죠. 뭐 사기업 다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내가 급여는 좀 높을지 모르지만 아 뭔가 시간을 좀 내 마음대로 쓰고 싶은데 그걸 못하는 사람마다 그런 게 있다고요. 목사는요. 목사도 다 당연히 그런 게 있죠. 각자가 하나님께서 지게 하신 십자가가 있는데 그 십자가에는 모두 똑같이 내가 누리지 못하는, 남들은 다 하는데 나는 못하게 되는, 이 길을 가는 바람에 못하게 되는 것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무엇을 확신해야 되느냐? 자기 십자가를 규정하고 이 십자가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내가 이 길을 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못하게 되는 그 부분은 하나님께서 채우신다는, 거기서 그 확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칠 절 다시 보십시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기 십자가, 이거 이 십자가를 내가 만들지 않았어요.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관계 안에서 이 십자가를 풀어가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십자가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가, 길을 갈 때 남들에게는 오지 않는, 내가 받지 못하는 보상이 있습니다. 내가 못, 못 누리는 게 있어요. 그걸 어떻게 하라고요? 그걸 스스로 보상의 행위를 만들려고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부분이 하나님 영역이라는 거예요. 이걸 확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길을 갈 수 있게 하셨다면 이 길을 감으로 인해 포기하게 되는 나머지의 것은 주님이 기쁨으로 선으로 채우실 것을 내가 확신하리라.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이제 개척을 젊었는데 개척을 준비하는데 쉽지가 않은 거예요. 뭐 요즘 제가 시작해서 제가 벌써 칠 년이 지났으니까 지금 시작하려면 얼마나 더 힘들겠습니까? 저보다 나이도 조금 더 있고. 근데 이분이 그래도 저는 감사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뭘 이렇게 뭘 믿고 이렇게 감사하냐 보니까 어, 아내가 변호사야. <laughs> 그래서 야, 씨, 저리 가. <laughs> 저리 가세요. 이랬는데 아, 왜 일부러 이 극단적인 분 얘기를 가져왔냐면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야, 변호사랑 결혼했으니까 성공했네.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내 사명을 이끌어 가실 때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결혼을 잘한 게 아니에요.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선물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여러분 이게 뭐 좋을 줄 알죠. 반대로 제가 아는 목사님은 아내가 의사예요. 그럼 어떻게 해? 집에를 못 들어와. 목사님 애 봐야 돼요. 목사보다 의사가 약간 높은 느낌이야. <laughs> 집에서는 <laughs> 솔직하게. 그러니까 막 자기가 너무 영적으로 밀린다는 거야. 그럼 여러분 이게 다 행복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 아시겠죠? 모두가 지금 봐요. 변호사다 의사다 좋아할 일이 아니라니까요. 내가 가진 일이 있고 이 업에서 분명히 감당해야 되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어이구 내가 진짜 억울해가지고 내 힘으로 남은 시간에 이걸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 나는 이렇게 살게 하셨구나. 그렇다면 이 나머지 부분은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 교회도 개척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래도 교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없이 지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저나 김현수 목사님이나 아내가 다 직장을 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가 저희는 이거 뭐 종교인 과세는 하지만 뭐 보험도 먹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보험 낸 실적으로 대출 그걸 받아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 대출 빵원 안 나와요. 근데 아내들이 그때 이렇게 휴직이었어도 일을 하고 있는 바람에 그런 일들이 다 잘 풀렸습니다. 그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롭게 인도하시는 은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거예요. 내게 주신 십자가에 집중하면 그것 때문에 누리지 못하는 것은 부수적으로 주신다. 그래서 우리 그 말씀이 생각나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게 지금 제자도에 딱 적용되어야 되는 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이하게 가난한, 진짜 가난한 목사님 자녀가 자기가 알아서 믿음 생활을 잘해서 좋은 학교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기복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도 당연히 있어요. 근데 왜 그러냐? 뭐 이렇게 쭉 보잖아요. 하나님께서 가게 하신 가난의 길, 질병의 길, 목회의 길, 뭐 다 목사가 아니더라도 다 그런 게 있어. 뭐 누가 집에 병이 걸려서 내가 이걸 수발을 해야 되다 보니까 내, 아, 내가 자녀한테 뭘 잘 못 해주고 뭐가 어쩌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저 애는 분명히 삐딱하게 나갈 거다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특이하게 그 애가 재능을 뭘 찾아가지고 지 혼자 막 가. 그럼 그걸 보고서 야, 저 목사 자녀 교육 잘 시켰네 이렇게 보면 안 된다고요. 그게 뭐예요? 십자가의 길을 갈 때 주시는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다른 길이에요. 오늘 그래서 여러분 삶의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을 세워나가라는 그 위협 때문에 아씨 뭐라도 좀 들고 막 이것저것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자꾸 내 업을 즐겁고 감사 가운데 내 가정, 내 아내, 내 남편, 내 자녀, 내 회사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이 확 사라지기 시작하고 막 다 모든 게 방해로 보인다면 여러분 지금 예수님 물어보고 계신 것입니다. 너 날 따라오기를 원하냐? 자기 십자가 지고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날 따를 것이니라. 이게 이 시대에 조금만 할 수 있는 건 절대 없다는 이 문화의 속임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제자의 전부입니다. 목사님, 그렇게 부족한 것을 달고 다니면 내 인생이 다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신뢰할 수 있는 분이 계십니다. 다 이루신 분. 우리가 예수님 믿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냐? 다 이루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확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보십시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 가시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서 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죽음까지, 내 죄악까지 모든 것을 다 성취하신 분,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내가 오늘의 삶도 확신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왜 다 안 주셨어요, 주님? 왜 주님 네, 제 얘기예요. 저 처음에 집 들어갈 때 왜 옆에 그 아파트 가게 못 하셔서 그 삼억이 왜 지금 구억이 되고 오르지 못할 나무가 되어 제가 이 관악구를 떠돌고 있어야 되는지 저는 아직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거 다 있잖아요. 그때 그때 확신하는, 아, 이 나머지 삼억짜리가 구억이 됐으니 육억의 갭을 채우기 위해서 내가 육억짜리 파이프를 <laughs> 수십 개를 만들어 놓고 다닐 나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거라고. 여러분 언제 그 파이프를 만들려고 하셨습니까? 너희는 먼저 언제나 그 육억의 갭이 있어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명확히 내가 이 시간에, 여러분 뭐 바뀔 수도 있지만 이 시간에 어디에 집중하며 어디에 감사해야 될지를 명확히 붙잡고 공부해야 하셔야 되는 분이 있다면, 누굴 뭐 사업하시는 분 있다면, 뭐 어디 직장에서 부서에 집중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면 오늘 가지치기 해달라고 기, 기도하십시오. 자꾸 많아져요. 집중하고 업을 이룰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나머지 염려들 주님 앞에 내어드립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그 유일한 그 한 문장 신뢰하는 것 때문에 내 인생의 모든 것이 이루어졌음을 고백하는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온 맘 다해 찬양하고 기도 한 시간 하도록 하겠습니다.